닭동가리가 요즘 이렇게 핫한 이유, 첫 번째는 치킨집보다 맛있는 치킨입니다. 일단 닭이 커요. 십일 호 닭을 씁니다. 보통 치킨집에서 쓰는 닭은 팔 호, 구 호, 십 호 이렇게 세 가지를 많이 쓰거든요. 그런데 그것보다 훨씬 큰 십일 호 닭을 쓰고 있어요. 어, 닭동가리 대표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저희는 짝깐한 거 안 씁니다. 원래 옛날 치킨은 큼지막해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어, 저도 이 얘기에 되게 공감이 갔던 게요, 저희 아버지가 옛날에 사오시던 그 치킨은 되게 컸거든요. 요즘은 조그마한 닭 가지고 옛날 통닭이라고 우기는 데가 많은데요, 이게 닭이 조그만하면 옛날 그 느낌이 안 납니다. 어, 닭동가리는 이렇게 닭이 크다 보니까 육즙이 살아있는데요, 튀김옷은 또 되게 바삭해요. 이게 거의 과자처럼 바삭바삭 하더라고요. 그야말로 겉바속촉이었습니다. 제가 먹어본 치킨 중에 가장 크고 가장 바삭하고 가장 촉촉했어요. 근데 이 맛이라는 건 주관적일 수 있는 영역이잖아요. 하지만 닭동가리는 맛에 있어서 객관적으로 검증이 된 브랜드입니다. 대구 치맥 페스티벌에서 이 년 연속 금상을 수상했거든요. 그만큼 본사가 요리 연구에 진심이고 투자를 아끼지 않는다라는 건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죠.